우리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할 것은 10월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계절입니다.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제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믿음으로 갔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구하였던 것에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소중한 것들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어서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기도의 제목들, 삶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열매 맺는 신앙인, 열매 맺는 축복의 삶, 그것이 바로 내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보에 있는 10월의 목회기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을 은혜와 권능으로 늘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신 하나님께 모든 일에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와 찬송을 잃어버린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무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말씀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과 그리고 소망의 열매를 많이 맺기를 소원합니다. 매일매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13년이 다가기 전에 저희들의 기도 제목들과 소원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좋은 결과를 맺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직장, 기업, 학교생활 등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지켜보아시는 거룩한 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새생명교회를 인도하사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끊임없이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찾아오는 모든 이들을 사랑과 섬김으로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임마누엘 신앙으로 축복하소서. 말씀과 찬양이 저희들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